어깨 올림근 완벽 가이드. 목과 어깨가 뻐근하고 뒷목이 자주 당긴다면 어깨 올림근이 문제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어깨 올림근의 위치, 기능, 통증 양상, 관리법까지 한눈에 정리해드릴게요. 1. 개요. 어깨 올림근은 이름 그대로 견갑골을 들어올리는 근육입니다. 경추에서 시작해 어깨뼈 윗부분까지 연결되며 목과 어깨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한글 이름, 어깨 올림근, 영문 이름, levator scapulae. 주요 역할, 어깨 으쓱하기, 목 측면 움직임 보조. 2. 부착점, 기시, 경추 14번 가로돌기, 정지, 견갑골 안쪽 위각, 목 옆에서 시작해 어깨뼈 윗각에 닿기 때문에 고개를 돌리거나 어깨를 움직일 때 크게 작용합니다. 3. 작용. 어깨 올림근은 다음과 같은 동작을 만듭니다. 견갑골 거상, 어깨를 위로 들어올림, 견갑골 하회전, 어깨뼈를 안쪽, 아래쪽으로 당김, 목 측굴, 한쪽 근육만 쓸 때 목을 옆으로 기울임, 목 회전, 같은 쪽으로 목 회전을 돕는 보조 역할. 4. 연관통. 어깨 올림근이 긴장되면 목과 어깨뿐 아니라 다른 부위에도 통증이 퍼질 수 있습니다. 주요 통증 부위, 목 옆과 뒤, 어깨 윗부분, 날개뼈 안쪽. 증상. 목 회전 시 통증, 어깨 결림, 긴장성 두통. 특히 스마트폰, 컴퓨터를 오래 하거나 긴장 상태에서 어깨를 으쓱한 채 작업할 때 쉽게 뭉칩니다. 5. 연관 근육. 어깨 올림근은 여러 근육과 함께 작동합니다. 이 근육들과 밸런스가 무너지면 어깨의 목 통증이 심해집니다. 상부 승모근, 능형근, 중부 승모근, 사각근. 특히 상부 승모근과 어깨 올림근이 동시에 과도하게 긴장하면 어깨목이 단단하게 굳어 만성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6. 관리 방법. 스트레칭. 한쪽 손으로 의자 잡고 어깨를 내린다. 반대 손으로 머리를 잡고 어깨에서 멀어지게 천천히 당긴다. 20초에서 30초 유지, 2회 3회 반복. 마사지. 목 옆과 어깨뼈 사이 근육을 부드럽게 눌러준다. 마사지볼이나 폼롤러를 등 뒤에 대고 벽에 기대어 굴려도 좋음. 운동. 하부 승모근, 능형근 강화로 어깨 안정화. 가벼운 band row, scapular retraction 운동 추천. 팁. 단순히 뭉친 곳만 풀기보다 자세 교정, 스트레칭, 근육 강화를 함께해야 목, 어깨 통증이 근본적으로 줄어듭니다.